좌우에 계신 분들과 함께 고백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하십니다.
하나님께서 하십니다.
기대가 됩니다.
기대가 됩니다.
네, 한 번 더 고백해 보겠습니다. 당신이 더 행복했으면 좋겠습니다.
당신이 더 행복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어, 마태복음 십 장 말씀을 이렇게 보다 보니까 어, 저희가 올해 교회 주제와 좀 어울리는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한 네 번 정도에 걸쳐서 마태복음 십 장 말씀을 좀 같이 나눠보려고 합니다. 어, 군대에 가면 참 다양한 일을 겪게 되는데요. 이제 제가 계급이 낮을 때 선임의 명령으로 이제 자주 심부름을 이렇게 했었습니다. 근데 종종 이제 나쁜 선임들이 이렇게 이야기할 때가 있었어요. 야, 일단 네 돈으로 사와. 내가 나중에 줄게 하면서 이제 마트에 심부름을 딱 보내는 거죠. 받았을까요? 네, 때때로 받았습니다. 네, 그리고 아니면 이제 천 원을 이렇게 딱 주면서 종종 어 내가 천 원 줄 테니까 뭐 이 과자도 사오고 저 과자도 사오고 담배도 한 갑 사오고 어, 오백 원 남겨와 이렇게 하면서 딱 천 원을 주는 거예요. 네, 그러면 이제 주지도 않고 뭔가를 해오라고 딱 그랬을 때 굉장히 좀 짜증이 났었던 그런 기억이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말씀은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부르시고 특별한 임무를 맡기시는 장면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처음 제자들을 부르시고 제자들과 함께 많은 일들을 하셨어요. 복음을 전하시고 천국을 가르치시고 사람들을 치유하시면서 하나님의 능력을 선포하셨습니다. 그리고 오늘 우리가 읽은 이 십 장에서 제자들을 특별하게 부르세요. 이제 내가 했던 일들을 너희가 해라. 귀신을 쫓아내고 병든 자들을 고쳐주고 천국이 가까이 왔다는 것을 전하고 복음을 전하라는 그 사명을 이제 제자들에게 맡기신 것입니다. 이 명령을 한번 잘 생각해 보면 예수님께서 이 땅에 계셨을 때 살아가셨던 그 삶을 동일하게 살아가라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어떻게 생각하면 정말 굉장히 어렵고 무거운 명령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처럼 살라는 거예요. 우리에게는 사실 이 명령을 지킬 수 있는 능력이 없습니다. 예수님과 너무나 거리가 먼 삶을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것을 매 순간 발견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명령이 참 부담스러운 명령으로 느껴져요.
그런데 오늘 말씀을 보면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이 사명을 주실 때 그냥 주신 것이 아니라 그것을 할 수 있는 능력을 함께 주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예수님처럼 살아갈 수 있는 그 능력을 주셨다는 것입니다. 제가 지금 이 자리에서 서가지고 설교를 하고 있는데요. 어, 제 스스로, 제 스스로는 이 모습에 대해서, 제가 설교하고 있는 이 모습에 대해서 참 설명하기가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저는 사람들 앞에 서서 말하는 것을 어, 안 좋아해요. 안 좋아하는 게 아니라 싫어합니다. 네, 지금도 사실 그런데요. 어, 왜냐하면 제가 어렸을 때부터 말을 잘 못했어요. 그래가지고 사람들 앞에 서면 막 얼굴 빨개지고 막 머리가 하얘지고, 그래서 대학교 다닐 때는 막 발표가 있다라고 하는 수업은 다 피해갔습니다. 네, 그래서 막 어려워도 막 영어로 수업한다 그래도 그냥 점수를 잘 안 주는 과목이라 그래도 어, 그 수업 발표 없다 그러면 그 수업 찾아가서 듣고 무조건 발표 없는 수업, 이렇게 수강 신청을 해서 수업을 들었었던 기억이 있어요. 지금도 토요일이 되면 잠을 잘 못 잘 때가 많습니다. 왜 못 잘까요? 네, 그렇죠. 설교 다음날 해야 되니까. 사람들 앞에 서는 게 어, 여전히 너무 두렵습니다. 어, 그럼에도 제가 이 자리에 서서 말씀을 전하고 함께 나눌 수 있는 것은 전적인 은혜라고 믿습니다. 어, 주님께서 우리를 하나님의 백성으로 부르시고 무엇인가를 맡겨주실 때는 아, 너 그냥 내가 시켰으니까 무조건 해라 하고 냅다 맡기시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할 수 있는 능력과 은혜를 함께 주시는 줄 믿습니다. 이어서 성경을 보면 열두 사도의 이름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이 이름을 기억한다는 것이 굉장히 의미 있는 일입니다. 저는 이제 요즘 나오는 아이돌 그룹 이름을 잘 몰, 모릅니다. 소녀시대 정도 이렇게 네, 다 지난 아이돌인데 네, 그렇게 아는데요. 멤버가 누군지도 모르겠고 이름도 모르겠고 누가 누군지 헷갈려요. 근데 이 아이돌 그룹들을 좋아하는 학생들을 보면 그 멤버의 이름 한 명 한 명을 다 알고 생일도 알고 무엇을 좋아하고 무엇을 싫어하고 그 사람이 어떤 특징을 가지고 있는지 이런 것까지도 정확하게 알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렇게 이름을 기억한다는 것은 그 사람을 향한 관심과 애정의 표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성경을 보면 이 예수님의 열두 제자, 그 사도들의 이름이 일일이 기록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자신이 보내시는 그 제자들에게 큰 관심과 사랑을 가지고 계셨습니다. 심지어 마지막에 등장하는 가룟 유다는 예수님을 팔게 될 자였습니다. 하지만 그런 그에게조차도 예수님의 관심과 사랑이 베풀어졌었다라는 것을 말씀을 통해 보게 됩니다. 예전에 한 선교사 파송식에 참석을 한 적이 있었는데요. 다른 거는 기억이 안 나는데 한 가지 말이 지금도 분명하게 기억에 납니다. 선교사님을 파송하는 그 교회 목사님이 선교사님이 이렇게 딱 앞에 서시고 선교사님에게 이런 말을 하셨어요. 선교사님, 선교사역 잘 감당하시다가 너무 지치고 힘드시면 언제든지 돌아오셔도 됩니다. 우리 교회는 언제든지 기쁘게 선교사님을 맞이하겠습니다. 이 말이 어떤 의미죠? 선교사님들 파송하고 아 이제 가셨으니까 이제 알아서 잘 살아가십시오 하는 게 아니라 끝까지 책임지겠다는 거죠. 그 파송을 받으시는 그 말을 들은 그 선교사님이 얼마나 위로가 되고 힘이 되었을까요? 그 말을 들으면서 와, 진짜 너무 멋있다. 아, 저게 참 바람직한 관계구나 하는 것들을 좀 생각했던 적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사명을 주시고 파송하실 때 그냥 보내신 것이 아니라 능력을 주시고 그들에게 무한한 애정과 관심을 가지고 함께 하시며 끝까지 그들을 책임져 주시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스도인은 이러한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존재입니다. 팔 절의 표현으로 하면 우리는 하나님으로부터 거저 받은 존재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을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이름을 아십니다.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를 부르시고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서 살아갈 수 있는 능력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그리고 끝까지 우리와 함께 하시며 끝까지 우리를 책임지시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모든 것들을 우리에게 거저 주셨다는 거예요.
내가 지금 예수님을 정말 믿고 있다면 그것은 내가 특별해서가 아니라, 내가 무엇인가 잘나고 뭐, 무엇인가를 행해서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나를 부르셨기 때문입니다. 거저 주신 선물이고 거저 주신 은혜인 것입니다. 근데 우리가 기억해야 할 또 한 가지 중요한 사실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신 것이 은혜인 것처럼 부르심 이후의 모든 과정 역시 은혜로 이루어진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믿게 된 것이 은혜였다면 예수님을 믿고 난 이후에 그리스도인으로서의 삶 역시도 은혜로 이루어진다는 것입니다. 신앙생활을 하면서 자주 하게 되는 오해가 있어요. 내가 무엇인가를 해서 하나님을 만족시켜 보려고 하는 것입니다. 가끔 예능 프로그램을 보면 이런 장면이 나올 때가 있습니다. 맛있는 그 식사를 아무 조건 없이 멤버들한테 이렇게 줘요. 그러면 이제 멤버들이 의심을 합니다. 어? 이거 그냥 먹어도 되는 겁니까? 어, 이러니까 불안한데? 어, 나중에 이렇게 줘놓고 혹시 막 힘든 거 시키려고 하는 거 아니야? 이러면서 의심을 해요. 그런데 우리가 신앙생활 할 때도 이런 모습들이 자주 나타난다는 거죠. 내가 무엇인가를 해야만 하나님께서 만족하시겠지. 물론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해 주신 것은 하나님의 분명한 목적 가운데 이루어진 것입니다. 하지만 나의 어떤 행위가 하나님을 만족시킬 수 있다라는 것은 잘못된 생각이라는 거예요. 이런 마음속에는 사실 하나님을 이용해서 나의 만족을 얻고자 하는 마음이 얼마든지 깔려 있을 수 있습니다. 내가 이렇게 하면 하나님께서 만족하시겠지? 그러면 그 다음에 내가 원하는 것을 하나님께서 주시겠지? 하나님으로부터 무엇인가를 얻어내고자 무엇인가를 하려는 그 마음이 우리 안에 얼마든지 생겨날 수 있다는 거죠. 구 절부터 보게 되면 몇 가지 명령들이 등장하고 있는데요. 이 명령들에 공통적으로 담겨 있는 것은 그냥 압축하면 하나님만을 신뢰하고 의지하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책임지실 것이다 라는 놀라운 약속이 담겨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무엇인가를 했기 때문에, 하나님을 위해 뭔가를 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우리의 인생을 책임져 주시는 걸까요? 결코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은혜 가운데 부르셨기 때문에 바로 그 은혜로 우리를 끝까지 책임져 주시는 것입니다. 처음부터 끝까지 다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불러주셨고 또 사명을 주셔서 우리를 보내십니다. 오늘 말씀은 우리가 하나님께 보냄받은 자로 나아갈 때 하나님으로부터 거저받은 그 은혜를 기억해야 한다는 것을 우리에게 이야기합니다. 사실 무엇인가를 거저받을 때는 그거, 그 거저받을 때 그것에는 주는 이의 희생이 담겨 있어요. 지금은 사정이 제가 조금 괜찮아지기는 했지만 예전에 이제 사역을 하다가 아이들한테 막 먹을 것 좀 좋은 거를 사주고 싶어가지고 이렇게 사줍니다. 그러면 아이들 입장에서는 거저 받는 거거든요. 그런데 저는 이제 며칠 동안 저녁을 굶어야 돼요. 희생입니다. 거저 받는 게 사실은 거저 받는 게 아니라는 거죠. 우리는 하나님으로부터 거저 받았지만 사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거저 주시기 위해 무한한 손해와 희생을 치르셨습니다. 아무것도 받을 자격 없는 우리를 위해서 하나님께서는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희생하신 거예요. 우리는 거저 받지만 그것은 아무 대가 없이 주어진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을 대가로 하여 우리에게 주어졌다는 것. 이 사실을 우리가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으로부터 거저 받았고 이제 거저 받은 것을 거저 주며 살아가는 존재로 보냄을 받았습니다. 거저 주기 위해서는 우리 역시 손해와 희생을 감수해야 돼요. 하지만 우리에게는 이 세상에서 아무리 큰 손해와 희생을 치르더라도 그것보다 더 크게 채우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이미 우리에게 부어졌습니다. 이 사실을 우리가 분명하게 깨닫게 될 때 우리는 거저 주는 삶을 살아갈 수가 있고 이 땅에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살아가셨던 그 삶을 따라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가진 것은 원래 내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행하고 있는 모든 것도 사실은 내 능력으로 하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다 하나님으로부터 거저받은 것이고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특별히 올 한 해 우리가 귀한 부르심을 받았어요. 우리가 속한 가정, 또 우리가 속한 직장, 우리가 속한 이 지역을 위해서 부름을 받았습니다. 가정에서 직장에서 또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예수님처럼 살아가라는 그 특별한 사명을 받았습니다. 사실 우리의 힘으로 이것을 할 수가 없어요.
하지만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와 능력을 주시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끝까지 책임져 주시기 때문에 할 수 있는 줄 믿습니다. 우리와 함께 하시는 그 하나님을 신뢰하며 우리가 거저받은 그 은혜를 거저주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함께 찬양하고 기도하겠습니다.